와, 아나운서들은 발음이나 톤이 예술이네. 얼마나 연습한 거야?
뭐야? 아니, 내가 더 잘하겠다고 안 했다고! 어, 뭐야, 여기 어디야?
자, 뉴스 스탠바이 십 초 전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.
그래, 나 한국 사람이잖아. 잘 읽고 잘 전달만 하면 돼. 큐. 안녕하십니까, 아홉 시 뉴스입니다.
속보, 속보!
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. 오늘 오후 네 시경 제주도 남부 해안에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아, 좋아요. 잘했어요. 오, 나 좀 잘하는 듯. 자, 다음, 다음은 국제뉴스입니다. 차세대 인공지능 모델인 지피티 사를 공식 출시했습니다. 이 모델은 이전보다 Natural Language.
뭐 하시는 거예요? 넘겨, 넘겨!
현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똑바로 하세요!
긴장돼서 잘 못하겠어요.
메인 아나운서가 못하겠다뇨!
저 애초에 내가 더 잘하겠다는 생각조차 안 했어요.
센스껏 하세요.
이 시각 증권 뉴스입니다. 케이오에스디에이큐 지수는
아, 됐다.
아니, 아나운서들은 다 잘한다고. 내가 더 잘하겠다는 생각 안 했다고.